네, 2016 K Model Awards 이어서 시상할 부문은 한국 최고의 패션 모델들에게 드리는 패션 모델상입니다.
Now this is the moment we've all been waiting for. This award will go to the best fashion model in Korea. 시상에는 염태영 수원시장님을 대신해서 김동근 수원시 제1부시장님 그리고 모델 박둘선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2016 K Model Awards 패션 모델상. 네, 수상자는 변우석 씨, 아이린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변우석 씨는 모델로서 자신만의 확고한 영역을 구축하며 수많은 패션쇼와 화보에서 활동하고 있는 최고의 탑모델입니다. 네, 아이린 씨 또한 세계 유명 디자이너의 패션쇼는 물론 해외 매거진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는 세계적인 탑모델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수상하신 두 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또 많은 후배분들이 와서 또 꽃다발을 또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네. 한 분씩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델 변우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큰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YGK 플러스 모델 형들, 뭐 친구분들, 매니저분들 다 감사드리고 고은경 대표님, 김성란 이사님 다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 상을 받게 될 줄은 진짜 몰랐어요, 꿈에도. 하지만 이걸 받았으니까 더 열심히 하는 그런 잘하는 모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린입니다. 우! 거기 위에 덥죠? 죄송해요. 제가 짧게 할게요. <laughs> 지금 너무 호강 중이에요. 어제도 중국에서 상을 받게 되고 이렇게 한국에서 또 이렇게 영광스럽게 상을 받게 되는데 너무 감사하고, 사실 이 상은 제가 받아야 될 게 아니라 저희 behind에서 항상 저를 support해주는 S팀이랑 제 스태프분들, 제 매니저 친구들, 뭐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다 모든 분들에게 다 돌려주고 싶어요. 네. 그리고 제 팬들에게 다 다시 주고 싶습니다. 네. Thank you so much for this honor, and I want to dedicate this award to all my amazing fans. And 앞으로 더 한국을 대표하는 멋진 모델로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